i oh, <laughs> 저 오늘 그걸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제가 오늘은 지금 이스탄불에 뭘 먹으러 왔냐면, 트리키 하면 또 케밥이 엄청 유명하잖아요. 한국인의 입맛에 진짜 찰떡이라고 좀 유명한 곳을 찾아왔어요. 원래 케밥이 이렇게 좀 차가운 상태에서 이렇게 나오는 것도 있잖아요. 근데 여기는 이렇게 반 정도 화덕에 살짝 들어가 있어가지고 따뜻한 열로 구우면서 이제 먹을 수 있어서 따끈한 그 고기를 먹을 수 있대요. 진짜 여기 관광객분들 진짜 많다. 사람 음, 길에 길거리에 사람 진짜 많아요. 이게 그건가 바클라바? 우와 이거 도 맛있겠다. 이로쭉 올라가면은 그 케밥 몰려 있는 약간 좁은 골목 거리가 있더라고요. <목소리도> 아 저기 앞에 보인다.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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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 오늘의 가든족과 함께한. 함께. 얇은 긴팔이거든요? 근데 지금 딱 긴팔과 반팔 사이? 여가지고안 더워요. 딱 아주 밖에서 케밥 먹기 좋은 날씨입니다. 완벽해. 트리키에서는 케밥이 진짜 여러 종류가 있대요. 뭐 엄청, 뭐 엄청 종류가 많은데. 요거는 이제 자아 케밥이라고 해가지고 단 동쪽 지역에서 먹는 케밥인데. 이렇게, 따뜻하게데우면서 먹는, 저기 있거든요 저기 빨리, 치킨다, 빨리, 빨 빨리, 빨리, 너무 기대돼 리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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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리 빨리, 빨제 빨리, 빨리, 온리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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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리빨 범볼 예아이 비타바. 그렇게 무타바살. 오케이. 페스케네. 너무 작은데. 너무 1 1아 뭐지? 아 가라야. 범볼. 아. 페스케네. 아블앙크쉬. 앰뷸런스 자 Yiyor Tamam mı? Yemek bir Abi bir şeyi göstersene Lavaşlarınızı çekip göstersene Ama cancın yiyemem Şimdi çok Yine abi Çok güzel, çok güzel Çok çok güzel 와. 거북 같 양양이 아니라 진짜 맛있는 엄청 맛있는 양이 나는데 겉에 제대로 구워서 가지고 곱바숙인데 안에가 또 촘촘히 막걸리고 음, 진짜 근데 예술이 나. 와 진짜 와와와와 약간 일반 또띠아보다 한 다섯 배 얇은 것 같아요.

응? 응? 뿌티하고 느껴지지 않을 정도에요. 응? <laughs> 응? 이렇게 빼면은 음. 여기 뿌려 놓는 소금도 맛있어요. 이사뭐도게이뭐 음. 뭐지? 먹을까? 그래서 넣으니까 약간 시큼해가지고 느끼한 걸 잡아준다. Six, five, five, Italy. Itali아니. 아. 쪼 까지요. 쪼 까지요. 맛있게 먹겠습니다. Thank you. Six, five, five, Italy. Itali아니. 아. 쪼 까지요. 쪼 까지요. 맛있게 먹겠습니다. Thank you. Six, five, five, Italy. Itali아니. 아. <laughs> Erzurum'da şöyle bir şey var. <laughs> Vatandaş yerde yemeğini yer. <laughs> Ama yemeğin içerisinde et yoktur. <laughs> Çarşıya inerken tatlı niyetini en azından burada 3-5 tane üstüne çeker böyle yer. Ya yangkuchi 2 tane, küçük bir tane, büyük bir tane. Bu kadar yangkuchi. Buradan da muhtemelen başka bir yere gideceğiz, oraya da gideceğiz. Ooh. Nasıl oluyor abi o iş ya? Bir evet, başlıyorum. Aldı. Wow. Wow. <laughs> wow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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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 응. 맛있 응, 진짜 <laughs> 맛있어요 이 <되게 웃음> 맛있어요? 음 항상 먹여주시는 것 같아요 스테이크 집에서 먹여주셨는데 오 <laughs> 나 알고 보니까 지 먹이시는 게좀 레어래요. 냄 약간 미디움 레어가 엄청 부드럽고 막야들야들 촉촉하고 너무 맛있어요. 레너가부무부드러레어라레어 음 여기다가 쌈싸 먹을 거예요. 토마토 넣고. 나. 진짜 맛있다. 와, 진짜 맛있다. 여기 뭐을렇게 진짜 맛있다. 와 가게 웨이팅 생겼어요 여기 인기 짱인가봐 대박이다 음. <몬> <몬> 기, 규제? 초 <오>, <몬> <저> 규제 기사님도 초규제 <몬> 나왔어 진짜 맛있다고 퍼펙트하대요 <몬> 아이고 스프 안먹어봤다 이게 그 렌틸콩 스프 맛있어 콩만치인데 고소해요 와우. 와우, 와우, 끝내준다. 와, 진짜 끝내준다. 7. Vallahi Allah Allah geldi. <onları> buraya 여기, 이거 보이세요? 이웅 이게, 네. 네. 진짜 맛있어요. 네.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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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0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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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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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고기가 맛사 차돌 느낌도 난다. 제 양고기 맛은 나는데 그 양향이 진짜 약해가지고 진짜 약한데 되게 은, 은, 은은하게 맛있게 나가지고 이게 진짜 맛있는 양이구나 이런 느낌? 아개남았으니까 <목소리> 스물세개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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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 우리 삼성단에 말 먹으면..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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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 에왜에왜 <laughs> <웃음> <웃음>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예. 와, 오, 오, 대식 킬에. 와, 홍차인가? 음, 냄새 너무 좋다 느끼함을 <laughs> 가라앉혀. 그러니까 더 시켜야겠, 더 시켜야 될것 같아. 32개 먹었거든요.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좀더 시키려는데 두 개씩 더시키면 되나? <목소리도> so, no more t o no medium. no salt. medium please. Medium. Yeah. 네, 네. 아, 뭔 아, 뭔가 이거 뭐 아, 세요 진짜 맛있 어요. 아, 세요 진짜 맛있어요 네, 음. 네, 아, 와아 아니 저게 고기가 아까 분명히 요만큼 다 없어졌었거든요? 새로 다시 생겼어요. 스킬렛. 와, 이게 방금 올라간 거거든요. 와, 우 맛있다 하니까 직접 보신 거. 음. 음. 스마이어 이게 진짜 맛있는 것 같아. 이렇게 먹는 게. <놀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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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 약간 엄청 얇은 그 쌀국수 면인가? 고튀긴 것 같기도 하고 아 이거 음. 파다이프? 파다이프! 파다이프를 약간 섞어가지고 뿌 적셨어요 진짜 맛있다

Ayii bu, bu kadar yiyebilir misiniz? Hasta hasta hasta. Çok pena. Valeri bir 양고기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계속 먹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? 근데 그 웨이팅이 너무 길어요. 제가 너무 자리를 오래 차지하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계속해서 좀비겨드려야될것 좀 같아요. <목소리> 저기 자외트밥이라는 케어디언때 양고기가 예습이었어요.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아히라바 iki çay. Maşallah. Maşallah. <laughs> Sen de çok güzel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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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vet, mango? <laughs> <Aynen, var. gülüyor> <Aynen, var. gülüyor> şey, onu Aynen tamam. Kimse onu yedi Şey <laughs> de, bir günde de ki buraya gelin de bak. <laughs> bir bir, bir günde <laughs> buraya gelin. <laughs> one mango and this one. <laughs> ananas da karıştırayım ananas da güzel oluyor. <gülüyor> <gülüyor> oh ya. <yeah>. Aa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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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와 너무 시원하고 맛있다 음, 완전 맛있네 잘 먹었습니다. 먼것부터 깨고 가겠습니다.